안녕하세요, 맥선생입니다. 간밤에 WWDC에서 iPadOS 15가 발표가 되었죠. 설치해서 하루 동안 써봤습니다. 재밌는 점들이 많이 바뀌었는데요. 지금 화면에 봐도 위젯들이 생겼죠. 이 위젯들을 이제 이렇게 추가를 시켜줄 수 있고 또 바뀐 점이 있는데요. 자, 애플 펜슬을 이용해서 오른쪽 아래에서 쓸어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퀵 메모가 뜨게 됩니다. 자, 메모장인데 바로 애플 펜슬로 메모를 해줄 수 있어요. 자, 이 메모는 메모 앱에 바로 들어가게 되고요. 그리고 왼쪽 아래에서 이렇게 스크린샷 하면은 스크린샷 뜰 수 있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. 그런데 재밌는 점은요, 이제 OCR이 됩니다. 자, 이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글자들을 인식하게 되는데요. 안타깝게도 아직은 영어만 인식을 하게 되네요. 자, 이렇게 복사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많이 궁금해 하실 게 이 애플 펜슬로 여기에서 필기를 할 때, 자, 이런 식으로 되는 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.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직 영어만 되는데 15에서 과연 한글이 되느냐? 자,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. 아직도 한글은 인식이 안 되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점 3개가 보이시죠? 자, 요거 안드로이드에서 사실 많이 보던 건데요. 이렇게 눌러주면은, 자, 이렇게 멀티태스킹을 해줄 수 있어요. 자, 여기에서 네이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split view가 자동으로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더 작게도 만들어 줄 수 있고 기존에 사용하던 제스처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기는 합니다. 자, 다시 한번 볼까요? 요거를요, 아까는 눌렀을 때 이런 버튼이 뜨게 되는데 위에서 아래로 그냥 swipe만 해줘도 이런 식으로 멀티태스킹 모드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네이버를 띄우면은 한 번에 같이 split view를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사파리가 상당히 많이 바뀌었는데요. 사파리 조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이패드 사파리는 아이폰 사파리만큼 많이 바뀌진 않았는데, 자, 새 탭 추가가 여기 위에 오른쪽에 이렇게 들어갔고요. 그리고 왼쪽에 요걸 누르면은 사이드바가 바뀌었죠. 개인정보 브라우징도 이렇게 띄울 수도 있고 책갈피나 읽기 목록, 방문 기록도 여기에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제어센터에서 텍스트 크기를 추가해 주시면요, 이제 이 텍스트 크기를 앱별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틱틱에 들어간 다음에요. 자, 여기에서 텍스트 크기 눌러주고 틱틱만 이렇게 텍스트 크기를 키워줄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아이폰 앱을 아이패드에서 열 때는 아이패드를 세로로 사용해야 되잖아요. 자, 그런데 이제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인스타그램을 켜보시면은 이렇게 가로 모드에서 아이폰 앱을 사용하실 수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앱 보관함이요, 아이패드에도 들어왔어요. 자, 이게 원래 아이폰에만 있었잖아요. 그런데 드디어 아이패드에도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뭔가 되게 익숙해 보이지만 이거 원래 아이폰에서만 되고 아이패드에서는 안 됐던 겁니다. 자, 그리고 사진 앱에서도 바뀐 게 있는데요.
이 사진 앱에서 아래로 쓸게 되면은 이렇게 정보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어떤 카메라로 찍었는지도 나오고요. 그리고 날짜도 이렇게 찍은 날짜도 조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당연히 위치 추가도 가능하고요. 자, 그리고 아이패드에서도요, 저전력 모드가 생겼어요. 자, 이렇게 저전력 모드 들어가 보시면은 예전에 이게 아이폰에서만 있었는데 드디어 아이패드에서도 저전력 모드를 사용할 수 있어서 배터리가 없을 때는 배터리를 아끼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아이메시지에서 사진 보낼 때 제가 4장의 사진을 한 번에 보낸 거거든요. 그래서 4장의 사진이 이렇게 겹쳐서 나오는 거 보이고, 자, 요렇게 이거 누르면은 한 번에 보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다운로드도 이 버튼 눌러서 한 번에 봐줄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아이패드 OS에서 변한 것들을 중점으로 알려드렸고요. 그리고 계속 써보다가 재미난 거 있으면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